지금 가지고 있는 롤 5호를 한번 가지고 스트레이트로 한번 드라이를 해볼게요. 우리가 맨 처음 시간에 스트레이트를 맨 처음에 썼었던 것처럼 첫 시간이니까 스트레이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목에 이렇게 한번 드라이를 할 때는 원칙적으로 이렇게 드라이볼을 감싸주시는 게 감싸주셔야지 되거든요. 그래서 고객의 얼굴에 드라이볼을 감쌌어요. 이렇게 해놓을게요. 자, 드라이기는 우리가 드라이기 사용할 때 노즐이 바로 연결선에 일직선이 되도록 쓰라라고 얘기했었어요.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흔들면서 우리가 동작이 손목 동작이 안으로 밖으로 안으로 밖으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돼가지고는 이렇게 되고 이렇게 왔다 갔다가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일직선상에 놔주고 그래야지 이렇게 드라이를 했을 때 두피도 뜨겁지 않게 잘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머리 말릴 때는 여기를 잡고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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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려줄 거고요. 사용할 때 동작은 우리가 핸들을 잡는 방법. 핸들을 잡는 방법은 이런 식으로 손을 잡고 쓸 때는 쓰고 드라이기를 돌리는 게 아니라 손목만 쓰고 난 다음에 손목만 돌려주고 오고 쓰고 쓰고 난 다음에 손목만 돌려주면 됩니다. 그러면 뜨거운 바람을 내가 다 받을 필요가 없거든요. 자, 드라이를 넣어야 되니까 조금 아래로 조금 내릴게요. 조금만 내려오시고요. 자, 이렇게 흔들흔들 해줄 때 고객의 얼굴을 가리지 않게 앞에서 뒤로 이렇게 두피를 뜨겁게, 두피 열이 닿으면 뜨겁기 때문에 두피를 뜨겁지 않게 1초라도 머물러 버리면 뜨거우니까 머무르지 않게 흔들흔들 위에서 아래로 머리를 말려줄 때는 항상 위에서 아래로 말려주시고 nape 먼저 밑에 nape 라인 먼저 흔들어 가면서 말려주시고 그 다음에 back, top 순서대로 말려주시면 되고요. 얘가 백이 어느 정도 말랐으면 사이드로 다시 돌아가서 말려주시면 됩니다.
자, 손에서 오른손에 왼손의 힘은 오른손에 드라이기를 가졌다면 왼손의 힘은 완전히 풀어주시고 흔들흔들 해주셔야 돼요. 왼손에 힘이 들어가거나 느낌이 딱딱하게 느껴진다면 그게 굉장히 불쾌감을 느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손가락에 힘을 푸시고 될 수 있으면 뒤에서 앞으로 nape 말려주시고 백 말려주고 top 말려주고. 자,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다 말랐다고 생각이 되면 모발의 결 정리를 전체적으로 한번 해주셔야 됩니다. 결 정리 한번 해주시고, 롱 헤어를 결 정리를 해주지 않고 드라이를 하게 되면 머리가 엉켜서 드라이가 잘 안 들어가져요. 자, 드라이 할 때도 마찬가지로 드라이 할 때는 굳이 섹션을 크게 나눌 필요는 없습니다만 그래도 우리가 기술을 익히는 과정에서는 정확한 드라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 ear to ear 라인 나눠서 살짝 꽂아 놓으시고요. 이때는 우리가 드라이 꽂을 때는 그렇게 세게 딱 안 꽂으셔도 돼요. 왜냐하면 블로우 드라이랑 아이롱은 수소 결합에 의해서 컬이 생겼다 풀렸다 하는 거기 때문에 마르는 과정에서 자국이 생겨버리면 오히려 스타일링 하는데 도움이 하나도 되질 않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살짝 꽂아 놓으시면 되고요. 자, 센터 라인 그대로 아까처럼 나눠서, 자, 블로우 드라이 같은 경우에는 섹션을 너무 작게 잡으셔도 별로 이쁘지는 않거든요. 드라이가 원래 폭에 드라이기 폭 지름에 1:1 드라이 롤을 1호를 가졌다면 1호 지름만큼, 3호를 가졌다면 3호 지름 크기만큼 이렇게 여기에 드라이 롤의 원형의 롤의 크기만큼 1:1의 폭을 떠주시면 되고요. 블로우 드라이 할 때 여기 너비는 드라이기든 아이롱이든 80%만 차지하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머리카락은 하나의 단면이 아니라 여러 개의 끝에 수많은 점들이 모여서 선이 만들어지고 선이 모여서 면이 되기 때문에 이게 하나가 아니기 때문에 너무 넓게 잡으시면 옆으로 삐져나가는 효과를 낼 수 있어요. 그럼 삐져나가게 되면 머리카락이 많이 엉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밖으로 너무 많이 내지 않고 너비의 80%, 지름의 1대1 이렇게 쓰시기로 할게요. 자, 드라이기는 저는 왼손으로 잡습니다. 왼손에 잡고 드라이 롤은 지렛대로 이렇게 받칠게요. 자, 롤은 이렇게 쥐고 나중에 롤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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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겁니다. 자, 켜고, 자, 뿌리 들어가서 하나, 절대 한 번에 다 끝까지 무빙하지 않습니다. 자, 둘, 자, 셋, 자, 끊어주고 중간에 스트레이트, 중간 스트레이트, 중간 스트레이트, 자, 끝에 다운 45도, 그 다음에 15도, 0도 스트레이트 합니다. 자, 다시. 자, 가이드라인 조금 데리고 와서, 자, 롤링 하나, 자, 뿌리 롤링 둘, 자, 뿌리 들어가면서 롤링 셋, 자, 중간에 무빙합니다. 스트레이트 하나, 스트레이트 둘, 자, 스트레이트 셋, 자, 끝부분 45도 한 번, 15도 한 번, 다운 0도, 흔들흔들 다운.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 자, 롤링 뿌리 하나. 자, 이때 쓸 때 데리고 왔다가 아이롱 드라이는 저쪽으로. 자, 롤링 셋, 중간에 무빙 하나. 자, 무빙 둘, 무빙 셋. 자, 45도 한 번, 15도 한 번, 0도 다운. 이렇게. 자, 두 번째 단을 뜰 때는 드라이기를 완전히 끄지 않습니다. 끄지 않고 그냥 소리만 조금 줄여주든지 한 단계만 낮춰줘도 되고요. 자, 그대로 손가락을 이용해서, 집게 손가락 이용해서 잡아주시고, 자, 섹션 나눠주시고, 자, 요대로 딱 접어서 올려줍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드라이기와 드라이 롤을 바닥에 놓았다가 집었다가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자, 가운데 먼저 자국이 이렇게 딱 갈라져 있어요. 벌써 수분이 조금 말라서 자국이 생기거든요. 그럴 때는 여기 가운데를 먼저 자국을 모류 방향을 먼저 잡아줍니다. 자, 그대로 손가락 가운데를 먼저 들어가서, 자, 패널에 우리 드라이 롤의 80% 정도를 너비를 잡아주고, 자, 롤링 하나, 뿌리 들어갈 때 이렇게 손가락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롤링, 롤링, 롤링. 자, 들어가서 둘, 들어가서 셋. 자, 스트레이트 하나, 자, 스트레이트 둘, 스트레이트 셋. 자, 45도 각도로 하나, 15도 하나, 0도 다운. 끝까지 책임집니다. 자, 옆에 또 데리고 가서 가이드라인 조금 데리고 옵니다. 이때 패널을 잡을 때 깔끔하게 잡아주셔야지, 패널이 엉성하게 잡아주게 되면 밑에 머리카락을 끌고 간다든지 하면 안 되고요. 자, 위에 바람 다스리면서 하나. 자, 드라이기 잘 보세요. 누워서 쌈을 싸줍니다. 둘, 롤링 셋. 자, 무빙 하나, 무빙 둘, 자, 무빙 셋. 자, 45도 각도로 끝 하나, 45도, 15도 각도 둘, 드라이기 반대로 돌려주고 0도 다운. 이렇게 잡습니다. 자, 이쪽도 마찬가지. 그대로 패널 데리고 와서 가이드라인 조금 데리고 옵니다. 자, 빗질, 빗질, 엉키지 않게 빗질 깔끔하게 해두신 다음에 롤링 뿌리 하나, 자, 롤링 뿌리 둘, 롤링 뿌리 셋 하고, 자, 중간에 무빙 한 번, 자, 무빙 둘. 이때 드라이기 바람을 잘 보세요. 누워서 들어갔다가 드라이기를 쌈 싸듯이 싸줍니다. 45도, 15도, 0도 이렇게 잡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 동작 또 마찬가지로 집게손을 이용해서 섹션 떠줍니다. 접어 올리고, 자, 드라이로 핀셋을 꽂을 때는 그렇게 예쁘게 안 꽂으셔도 돼요. 자, 잡고 가운데 먼저 수정 모류 방향 잡아주고, 자, 가운데 너비에 80% 잡아준 다음에 빗질을 깔끔하게 해서, 오, 됐어, 빗질 잘 됐어 할 때 들어가서 롤링, 뿌리 롤링 하나, 뿌리 롤링 둘, 뿌리 롤링 셋. 자, 중간에 무빙 한 번, 무빙 둘, 자, 무빙 셋. 자, 45도 각도 한 번, 15도 각도 한 번, 다운 스트레이트. 이렇게. 자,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자, 뿌리 롤링 한 번, 뿌리 롤링 둘. 자, 이렇게 따라오려고 하면 발로 밑에 삼각대 탁 밟으세요. 텐션을 정확하게 줘야 되기 때문에 둘. 자, 무빙 셋. 45도, 15도, 0도. 자, 됐죠? 자, 옆에 또 보겠습니다. 자, 뿌리 살리고, 자, 뿌리 살리고 하나, 뿌리 살리고 둘, 뿌리 살리고 셋. 자, 스트레이트 하나, 스트레이트 둘, 스트레이트 셋, 45도, 15도, 다운. 자, 위에 마무리 마음이 급해도 한꺼번에 다 내리지 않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이 top과 사이드 앞머리가 제일 중요합니다. 자, 여기까지 넘어올 때는 back point 넘어갈 때까지는 그냥 슬쩍슬쩍 자연스럽게 가려주셔도 되지만 back point에서 top point 올라가는 볼륨을 잡아야 되는 부위는 확실히 볼륨을 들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롤이 on base로 이렇게 딱 들어가 주셔야 돼요. 그러면 up stem rolling을 해줍니다. 자, up stem, up stem 둘, up stem 셋. 자, 여기서 moving straight 하나, moving straight 둘, moving straight 셋. 자, 45도, 15도, 0도. 이러면 옆에서 볼 때도 볼륨이 이렇게 살아있어요. 자, 또 돌아서 옆에 사이드도 마찬가지. 자, 사이드 넘어갈 때도 수평 섹션 유지하셔야 돼요. 자, 올라갈 때 up stem 하나, up stem 둘, up stem 셋, 스트레이트 하나, 스트레이트 둘, 스트레이트 셋. 자, 45도, 15도, 다운. 자, 여기도 뿌리 먼저 잡아주시고 옆에 가이드도 조금 데리고 가주시고 섹션은 정확하게 수평으로 떠주셔야 돼요. 자, up! 위로 up! 하나, up stem 둘, up stem 셋. 자, 스트레이트 하나. 자, moving straight 둘, moving straight 셋. 45도, 15도, 0도. 자, 그 다음에 위에 건 이제 다 한 번에 다 내릴게요.
이때 위에 top에 top 보시고, 자, top은 완전히 앞으로 완전히 밀어 주셔야 됩니다. 앞으로 완전히 논스톱으로 앞으로 완전히 밀어주세요. 근데 키가 작아서 난 잘 안 돼, 이런 분들은 옆에 서서 끌고 와도 됩니다. 이렇게 옆에 와서 앞으로 끌고 오셔도 상관이 없어요. 둘, 셋, 잡고, 자, 스트레이트 하나, 자, 스트레이트 둘, 스트레이트 셋, 45도, 15도, 0도. 자, 옆에도 마찬가지. Up, 자, up. 자, 스트레이트 하나, 스트레이트 둘, 스트레이트 셋, 45도, 15도, 0도. 여기도 마찬가지. 자, 뿌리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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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레이트 하나, 스트레이트 무빙 둘, 셋, 45도, 15도, 0도. 끝까지, 오, 죄송해요. 자, 끝까지 책임지고, 자, 이렇게 되면 뒤에 백은 이제 다 넣었어요. 자, 하고, 자, 사이드. 사이드도 마찬가지 수평하게 딱 섹션 떠주시고, 그리고, 자, 뿌리 하나, 뿌리 둘, 뿌리 셋. 자, 스트레이트. 자, 무빙 스트레이트 둘, 스트레이트 셋. 자, 45도, 15도, 0도. 끝까지 책임져 주셔야 돼요. 자, 수평 섹션 떠시고, 자, 뿌리 모류 방향이 너무 눌러져 있거나 거꾸로 뒤집어서 떨어져 있거나 하면, 자, 약간 찍어서, 그렇다고 바람이 멈추면 안 됩니다. 스쳐 지나가는 바람으로 모류 방향을 일으켜 주셔야 돼요. 자, 뿌리 볼륨 하나, 자, 뿌리 볼륨 둘, 뿌리 볼륨 셋. 자, 중간에 무빙 스트레이트 하나, 무빙 스트레이트 둘, 무빙 스트레이트 셋, 45도, 15도, 0도.
자, 여기도 뿌리 살리고 하나, 둘, 셋. 자, 스트레이트 하나, 스트레이트 둘, 스트레이트 셋, 45도, 15도, 0도. 자, 모류 방향 잡아주고 뿌리 볼륨 살려주고, 자, 그대로 데리고 와서, 자, 빗질이 깔끔하게 됐을 때, 스트레이트 결이 깔끔하니까, 자, 논스톱 하나, 뿌리 살리고, 논스톱 롤링 둘, 논스톱 롤링 셋, 자, 스트레이트 하나, 스트레이트 둘, 스트레이트 셋, 자, 45도, 15도, 0도. 자, 앞머리 라인이 있기 때문에, 앞머리 라인 때문에 앞머리를 롤링을 잡을 때, 자, 앞머리 모류 방향 살려주고, 살려주고, 살려주고.
자, 뿌리 살려주고, 자, 다시 뿌리 하나, 뿌리 롤링 둘, 뿌리 롤링 셋. 이렇게 텐션을 주려니까 밑에 삼각대가 자꾸 움직이면 발로 딱 밟아주세요. 둘, 무빙 셋, 45도, 15도, 0도. 자, 모류 방향 딱 잡아주시고 위에 top 부분에 모류 방향을 잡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모류 방향 잡아주시고 top, 뿌리 볼륨, 뿌리 볼륨 살려주고 뿌리 볼륨 둘, 자, 뿌리 볼륨 셋, 자, 무빙 스트레이트 하나, 무빙 스트레이트 둘, 무빙 스트레이트 셋, 45도, 15도, 0도. 자, 앞머리. 제일 중요한 게 앞머리가 제일 중요합니다. 앞머리 뿌리 방향 살려주고, 자, 뿌리 방향 살려주고, 뿌리 방향 살려주고, 자, 스트레이트 하나, 스트레이트 둘, 스트레이트 셋. 자, 45도, 15도, 0도. 자, 이렇게 해서 이거 보실게요. 자, 모류 방향도 깨끗하게 고개 좀 들어주실게요. 자, 이렇게 결이 깔끔하게 정리가 됐어요. 다 하고 나면 여기다가 이제 빗질도 깨끗하게 해보시고, 아까 wet cut이라고 해서 우리가 젖어 넣은 머리를 다 빗질을 했어요. 젖어 넣은 머리 빗질해서 뭐 커트를 했는데, 자, 이렇게 드라이를 다 넣고 나면 볼륨도 살리고 모류 눌러졌던 모류 방향도 살리고 이렇게 하다 보면 머리가 젖어 있을 때는 깨끗하게 커트가 된 것 같아도 머리를 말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빗질을 빗어보면 끝이 깔끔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다 머리를 다 말리고 난 다음에 여기 수정 보완 커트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이제 말랐는 커트를 하는 거예요.
말랐는 커트를 그대로 내려서 쭉 빗질해서 내려가서 보면 여기서 딱 만나는 게 결이 한두 가닥 튀어나오는 게 있습니다. 그때는 이제 장가위를 가지고 장가위도 마찬가지 손가락을 안에까지 다 끼우지 않습니다. 이렇게 그대로 탁탁탁 올려서 끼시고 그 위에서 쫙 빗어 내렸는 머리 그대로 수평으로 내려와서 만나보면 자를 게 있는지 없는지 체크하시고, 또 위에서 쫙 빗어서 내려오면 자를 게 있는지 없는지 체크하시고, 또 위에서 빗질 자를 게 있으면 그대로 빗으로 잡고 쭉. 자, 한두 가닥 분명히 자를 게 나올 거예요. 나오면 그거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체크 다 하시고 앞으로 이렇게 돌려서 좌우 대칭이 맞는지 또 얼굴 쪽으로 데리고 가서 한번 만나게 해보고요. 만나게 해봤을 때 길이가 똑같다. 그러면 잘 자르신 거예요. 자, 요렇게 수평 원랭스 헤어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수평 원랭스 헤어커트 할 때는 지금 아직까지 커트 동작이라든지 선이 예쁘게 막 이렇게 빨리빨리 진행은 안 되겠지만 드라이까지 한 번에 지금 가려고 하니까 조금 힘드실 거예요. 그래도 우리가 커트를 하고 나면 스타일링 마무리도 해야 되기 때문에 커트하고 마무리까지 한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